지난 월요일 브리핑 이후 13명의 확진자가 추가되어 현재 도내 확진자는 총 115명입니다. 14일부터 사흘간 추가 확진자는 없었으며 확진자 중 총 12명이 건강하게 완치되어 퇴원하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확진자의 접촉자는 1,875명, 격리 해제자는 1,622명이며 자가격리자는 253명, 검사 중인 의사 환자는 총 589명입니다. 확진 환자 115명 중 퇴원자 12명을 제외한 103명은 모두 입원 치료 중에 있습니다. 음압병상 24명, 전담병원 일반병상 78명, 국군병원 1명입니다. 도에서는 현재까지 13,000여 명을 검사했습니다. 지역별, 성별, 연령별, 그리고 입자별 확진자 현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요 발생 거점에 대한 역학조사 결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브리핑 시점 이후 천안과 아산에 이어 서산에서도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3월 9일 밤 한화토탈 직원 확진 판정 후 예출시에 총 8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직원이 7명, 가족이 1명입니다. 서산 확진 환자 8명 전원에 대해서는 모두 정밀 역학조사를 마쳤으며 이들과 밀접 접촉한 86명에 대한 검사 결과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에서는 현재 서산시 한화토탈과 함께 추가 확산 차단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미 확진 환자 발생과 함께 6개 팀 79명으로 상황반을 조성 운영하였으며 2개 드라이브 스루 선별진료소를 설치 운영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더 이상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서산지역 방역에 최선을 다해 대응해 나가고 감염원 파악 등의 정확한 원인 규명에 힘쓰면서 시민들께 이를 즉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